이거 왜 안 가 이거? 이거 왜 안 <laughs> 가냐고. 엔진에 불이 안 들어와 이씨. <laughs> 저는 F-16기를 그 훔쳐가지고 공항까지 갈 거예요. 그러면 제가 이긴 겁니다. 바퀴는 터트리고, 자, <laughs> 갑니다. 갑니다유. <laughs> 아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향후님 잠깐만 나 기다려줘. 자, 이, 이때다. 아무리 총을 쏴도 나를, 나를 이길 순 없지. 내가 얼마나 잘 도망가는데. 자, 나는 간다. 자, 저는 가요. 어우, 자, 이씨. <laughs> 한 명만 와봐. <laughs> 터트려버린다. 터트려버린다. 오기만 해봐, 그냥 터트려버릴 거야, 그냥. 안 돼! 어? 야, 뭐야. 야, 이거 대박이다. 나를 군대로 내보냈어. 자, 여기 자, F-16 어디 갔어? 어. <laughs> 자, 자. 오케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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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안 돼. <laughs> 와. 아니, 나, 야, 진짜 잔인하다. 이게 진짜 내가 성공한다. 내가 성, 간다, 간다. 이거는 신의 계시다. 저 악의 무리들을 안 돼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좋아, 좋아, 좋아. 아직, 아직 좋아. 아직. <laughs> 아니, 잠깐. 아니, 잠깐만. 나 이거 어떻게 좀 꼈어, 지금. 아니. <laughs> 아, 아우. 아, 아, 너, 이거. <laughs> 오늘 다들 나한테 쌓인 게 많았나 보다. 내가 좀 더 착하게, 다정하게 대해야겠다. <laughs> 아, 아, 화끈하시네, 그냥.
<laughs> 이 역경을 내가 진짜 다 견뎌내고 F-16 탄다 진짜. <laughs> 자, <laughs> 간다. 이거 따돌려야 돼, 따돌려야 돼. 아, 이제 F-16 부시지 맙시다 진짜 미리. 아, 정말 <laughs> 너무. 가자. 왔다. 왔다. 신이 주신 기회다. 신이 주신 기회다. 이거 왜 안 가? 이거 왜 안 가, 이거? 이거 왜 안 <laughs> 가냐고. 엔진에 불이 안 들어와, 이씨. <laughs> 기다려, 이씨. <laughs> 어. 가자, 가자. 오, 간다, 간다. 아우, 안 돼. <laughs> 무조건 성공한다. <laughs> 이 타이밍에 타야지. 아, 안 돼. 아니, 내가 지금 계획이 있어. 어, 아니야. 계획 따위 없어. 포기할 수 없어. 그렇지. 포기할 수 없어. 타지 마. 타지 말란 말이야. 타지 마. 그렇지. 그렇지. 가자. 공항 가면 내가 이긴 겁니다. 분명 말했어요. 어, 이거, <laughs> 이건 인간 승리다. 자, 여러분들, 저의 승리가 눈앞에 다가왔습니다. 자, 비-, 착륙, 착륙. 어려움과 그, 어, 막는 걸 막 다 그냥 헤집어 치고 그냥. <laughs>